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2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정확하게 산지가 대한민국입니다. 한 소장가님 난실에서 이래 가져온 품종인데 한때는 아주 고가로 거래되었던 품종이라고 합니다. 엽성은 정말 좋습니다. 2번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황금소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이 개체는 정말 종자성 좋습니다. 배불떼기 환엽변에 황산반 무늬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입엽성에 복륜 무늬 아주 화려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뱀빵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4번 서산반입니다. 산반무늬 다 있습니다. 올시나 이렇게 양방향으로 정말 주금서로 이렇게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올라옵니다. 이 끝으로는 이렇게 녹이 다 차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기부에도 정말 화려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5번 복륜복색 침묵입니다. 꽃대가 아주 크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 한 1월달이 넘어가면 서서히 붉은색이 감돌 것 같습니다. 촉수도 아주 많습니다. 6번 호피반입니다. 아주 호피반. 신화 쪽으로 이렇게 무늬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우측에 요거 조금 데미지 말고는 나름 아주 배양 상태 좋습니다. 7번 두화입니다. 아주 이쁘게 꽃대가 한방 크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아주 싱싱하게 달려 있습니다. 8번 황두화 금맥입니다. 금맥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촉수 두 촉입니다.
9번 서반입니다. 전입장이 다 서반무늬 화려하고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소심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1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한쪽 좀 뿌리 무른 거대로 제거했습니다. 제거하고 약 발라놨습니다. 뿌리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2번 황화소심 황금소 뿌리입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붙어 있습니다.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뿌리 또한 아주 황금색입니다. 뿌리가 노랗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3번 황산반 복륜 뿌리입니다. 정말 이 개체는 뿌리 100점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100점입니다. 자마가 아주 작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뿌리는 정말 100점입니다. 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5번 복륜복색 침묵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분의 1에 빠지도 않을 정도로 꽉 뿌리가 차 있습니다. 꽃대는 이래 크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 꽃대도 아주 싱싱합니다. 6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아주 굵으면서도 튼실합니다. 뿌리. 7번 두화 뿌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크게 여기도 한 방, 여기도 한 방, 이렇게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꽃도 이렇게 크게 한 방 달려 있습니다. 뿌리 상태 또한 정말 좋습니다. 8번 황두화 금맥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나름 건강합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뒷뿌리는 조금 이렇게 전진 쪽 뿌리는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립니다. 9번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1번 호피반입니다. 이 개체는 정확하게 산지가 대한민국입니다. 한 소장가님 난실에서 이래 직접 가져온 그런 품종입니다. 한때는 아주 고가로 거래되었던 품종이라고 합니다. 나름 아주 저렴하게 들고 왔습니다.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온 호피반 개체들은 아주 고가로 거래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엽성만큼은 정말 단엽입니다. 단엽. 너무 까랑까랑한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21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아주 잎폭도 광엽입니다. 무늬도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너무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정말 물 줄 때마다 저절로 눈길이 가는 그런 품종들입니다. 이런 개체들은 정말 놓치면 후회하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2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엽성도 아주 좋고 호피반 무늬 전잎장이 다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2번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 여기처럼 황금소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신화가 아주 크게 이래 한방 올라오고 있습니다. 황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으뜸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이쁜 맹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수상 경력 또한 아주 화려해서 종자목, 황화소심 종자목으로는 정말 최고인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작은 작지만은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는 전진촉으로 뿌리 아주 건강하고 가닥수도 많고 튼튼합니다. 가격은 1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황화소심 종자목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품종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다 반성도 들었습니다. 3번 황산반 복륜입니다. 황산반 복륜입니다. 황복륜입니다. 황복륜. 엽성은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이렇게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한 입엽성입니다. 이렇게 뱀빵도 너무 좋습니다. 분에 심었을 때 정말 좋은 사이즈입니다. 정말로 이 개체는 종자성 아주 좋아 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9cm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잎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뿌리도 정말 100점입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뱀빵도 좋고 배불떼기 환엽변에 황복류문이 아주 선명하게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작이 아주 좋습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4번 아주 화려한 서산반입니다. 올 신화가 양쪽으로 주금서반으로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녹이 다 차들어가고 있습니다. 기부에도 이렇게 녹이 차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올라왔다 서서히 녹이 차는 그런 품종입니다. 정말 촉수 불면 불수록 이런 개체들은 정말 작품 만들 수 있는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정말 화려하고 이쁩니다. 다음 신화가 또 이렇게 화려하게 놓으면은 난실 분위기가 환하게 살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아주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 종자목으로 정말 이래 놓치면 후회할 것 같은 그런 품종입니다. 모촉에도 이렇게 서산반 무늬가 다 들어 있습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한때는 이런 개체 이런 것들 정말 비싸게 거래되었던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5번 복륜복색 침묵입니다. 정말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아주 싱싱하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 1월달이 넘어서면은 점점 더 이렇게 붉은 빛이 돌 것만 같습니다. 촉수는 총 9촉에 꽃대 2경입니다. 잎 길이는 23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분에서 이래 빠지지 않을 정도로 뿌리가 꽉 차가 있습니다. 단정한 안아피기로 화행이 뛰어나며 무늬 대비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주검색 복륜 복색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다가올 봄이면 아주 이쁜 복륜 복색화를 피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조금 모촉이나 그런 것들은 약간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주 이쁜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6번 호피반입니다. 올 신화에도 이렇게 호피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발색되어서 올라옵니다. 모촉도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같은 집에서 가져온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기부에서부터 이렇게 호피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발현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금방 새촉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7번 두화입니다. 아주 앙증맞게 이렇게 꽃대도 아주 싱싱합니다. 꽃대가 아쉽게도 딱 한 방 달려 있습니다. 촉수는 총 5촉에 신화가 크게 양쪽으로 두 방이 달려 있습니다. 꽃대도 한 방 달려 있습니다. 잎 길이는 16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잎장 늘은 거는 0.9cm까지 나옵니다. 잎 끝으로 이렇게 조금은 탔지만은 나름 다 배양 상태는 좋습니다. 춘란을 키우다 보면 잎 끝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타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가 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내년이면 더 많은 꽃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작도 아주 좋습니다. 8번 황두화 금맥입니다. 산지는 경북 문경입니다. 모든 애란인들에게 사랑받는 품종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금맥이라 명명했다고 합니다. 두화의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여기에 황금색 황두화로 피어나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2022년 대한민국 난명품대전에서 은상을 수상할 만큼 아주 귀한 맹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정말 두 촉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23cm에 잎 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가장 넓은 게 0.9cm까지 나옵니다. 엽성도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기에 비해서 뿌리 상태 아주 나쁘지는 않습니다. 황두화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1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뿌리 상태가 조금 그래서 가격도 거기에 맞게 측정했습니다. 9번 아주 화려한 서반입니다. 기부가 이렇게 아주 정말 맑고 화려합니다. 꽃도 아주 이쁜 정말 소심이 피어날 것만 같습니다. 이런 개체들은 촉수 불려서 아주 이쁜 꽃을 피워보실 분들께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9cm에 잎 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정말 이쁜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